어, 어, 전에는 숲을 그려서 숲이 이런 거예요라고 보여주려고 했다면 지금은 제 안에 있는 숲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초대하려고 하는 것 같아. 이 숲. 근데 그런 거 없이 옛날에는 어떻게 되냐면 나 미술관도 아닌데 말이야 뭐 이런 생각했는데 그 숲에 같이 이렇게 거닌다든가 서 있다든가 그럼으로써 어떤 그 자기의 어떤 그런 그 뭐야 자기 공간에 이렇게 빠져보는 그런 경험을 하게끔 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발전하다 보니까 어 사유의 숲은 조금 더 이제 그 아주 그 개인적인 숲인데 그런데 오히려 사람들한테 힐링을 주는 그런 어 공간이지 않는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.
아, 예.
아, 이 연구 공간에는 이미 이게 그 처음에는 사생을 해서 숲을 그렸지만 나중에는 그냥 그 물론 그 안에 그 나무라든가 뭐 어떤 그런 그 부러진 나무들 뭐 이런 것들을 사실적으로 표현을 하지만 완벽하게 이제 제가 그 안에서 오랫동안 어, 지내면서 느꼈던 어떤 저만의 숲을 그리는 언어 있잖아요. 그, 그런 어떤 저만의 미술 언어를 사용하더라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, 이거야말로 어떤 그 완벽한 저를 어떤 대변하는 저만의 숲이지 않는가. 그래서 이제 인물도 어, 제 자화상에 들어간다든가 또 저랑 가까운 어, 와이프의 모습이라든가 어머니의 모습이라든가 아들이라든가 가장 나를 그 구성하고 있는 이제 그런 인물들이 이제 그 공간에 들어가게 되더라고요. 이게 스케치북 들지 않고 어디 산책을 했어요. 그리고 그, 그날의 기억이 굉장히 어떤 저한테 큰 감명을 받았다고 하면 제가 그 숲을 상상해서 어, 그릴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상태에 제가 좀 이르지 않았는가. 애써 그렇게 시간을 들여서 온 것 같아요. 그, 그 전에도 십 년 전에도 상상으로 숲을 그릴 수 있었지만 상상이 만들어내는 관념적인 숲은 그리고 싶지 않았던 거지. 근데 지금은 관념이 아닌 내가 상상으로 그리지만, 왜냐하면 그 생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그 많은 생명들이 어, 태어나고 죽고 하는 어떤 그런 굉장히 위대한 공간이라는 걸 아니까 그게 화석화되는 게 아니고 살아 숨, 숨쉬는 듯한 어떤 그런 그 공간으로 제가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태에 제가 이제 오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제야말로 숲을 가지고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쩔 때는 어, 현장에 나가서 사생하지 않, 않아요. 스케치도 안 보고. 그래서 오, 오로지 그냥 제 스케치북에 제가 상상하는 스케치, 그 제가 상상하는 그 숲을 그려요. 막 그려. 그러고 나서 거기다가 인물도 넣고 뭐 소파도 넣고 한 다음에 이런 어, 분위기에다가 사, 어, 사람들을 초대하고 싶다. 뭐 요런 마음으로 그리니까 어떻게 보면 완벽하게 <laughs> 어, 연출된 숲이, 숲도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.